김정은이가 한 번도 존중한 적, 그게 둘이만 여기서 맨날 바보짓만 하고 그랬더니 이 문빠들이 질러대는데 뭐라 해서 문빠들 봐봐. 트럼프가 문재인 비판했다고 친문들이 뭐라 했냐면은 트럼프를 향해서 노망난 퇴물이라고 그랬어. 여러분, 이 미국 전직 대통령이라도 이렇게 욕을 하면은요, 바이든하고 경쟁자라고 해도 이 현 정부가 가만히 안 있어요. 큰일 났어 우리나라. 뭐라 그러냐면 외교 왕 문재인이래요. <laughs> 문빠들이 아이고, 이거 완전히 이거는 이걸 누가 인정을 해. 정신병자들이라고 그러지. 이 문빠들아, 제발 돌아와, 돌아와. 야, 트럼프 뭐 트럼프. 야, 그러면 바이든은 더 나이가 많은데, 야, 이제 큰일 났어. 이제 이거 봐. 노망난 퇴물이라고 있잖아요. 그리고 외교 왕이래. 외교 왕. 아니, 전 목사님은 외교 왕따라 이래. 왕따 당했는데 여기는 외교에 관해서는 왕이라는 거요. 이야, 모든 나라에서 왕따 당했는데 이거는 전광훈 목사님이 처음부터 외친 것 아닙니까? 그러니 뭐 미국에서도 지금 왕따 당했는데 거짓말 쇼를 해봐야 이제 저들은 안 믿어요 이제. 그러니 여러분, 정말 정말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, 우리 주님이 오늘 죽은 자도 다시 살렸잖아요. 사람들이 비웃는 이 소녀를 살렸잖아요. 그게 살린 게 달리다굼이요, 달리다굼. 자, 41절 봐봐요. 마가복음 4장.